자, 첫 번째 문제 살펴봐요. 밑줄 그은 왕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고르는 문제입니다. 왕 살펴보니까 광해를 폐하여 군으로 봉하다. 그럼 누구예요? 광인 효현할 때 인조에 해당하는 내용이죠. 계속 읽어봅니다. 이광정, 이귀, 김유 등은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왕이 아닙니다. 3월 15일 영창대군 등의 관봉을 회복하도록 명하다. 인목 대비에 의복을 바꿀 시일을 정하도록 예조에 하교하다. 이게 뭐예요? 폐모살제와 관련을 해가지고 인조반정과 관련된 그런 내용입니다. 이때 주도를 한 게 누군가? 서인이죠. 서인을 중심으로 남인이 참여하는 형국이 이어지게 됩니다. 이 다음 반전에 공이 있는 김자점 등을 육품중에 제수하다. 이것도 뭐 중요한 내용이 아닙니다. 인조라는 걸 알 수 있으면 되죠. 인조 때 일어난 일들 선지 살펴봅니다. 이시애의 난을 진압하고 유향소를 폐지하였다. 유향소 폐지가 살짝 언급이 되네요. 이시애의 난 하게 되면은 세조 때 해당이 되죠. 2번 문신의 재교육을 위한 초계 문신제를 시행하였다. 군주이자 스승 영정조 중에서 정조에 해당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3번 총윤청과 수어청을 설치하여 도성을 방비하였다. 오군영에 대해서 또 한번 살펴봐요. 훈, 어, 총, 수, 금 이렇게 구성이 되죠. 이 중에 임진왜란 중 우리 임진왜란을 이제 배웠으니까 그 휴전 시기에 훈련도감이 설치가 됩니다. 그럼 선조 때고 어총수 하면은 여기 나온 인조 때 설치가 되고요. 금유영은 숙종 때 설치가 됩니다. 이 중에 어영청 하게 되면 수도 방위가 되고요. 그 다음에 총윤청 하면은 북한산성, 그리고 수어청 그러면은 남한산성이 돼요. 이거는 뭐 우리 인조 때 하게 되면은 정묘호란하고 병자호란이 있잖아요. 그때 한 게 아니라 이 전에 우리가 친명 배금 정책을 하게 되면서 그때 한 거예요. 자, 그래서 총윤청과 수어청을 설치하여 도성을 방비했다 하게 되면은 인조에 대한 옳은 설명이 되기 때문에 답이 될 겁니다. 이 중에 어영청은 광인 효현 그러잖아요. 인조 이후에 효종 때 오게 되면은 북벌론이 이제 추진이 되게 되는데요. 어영청이 그 중심에 있게 됩니다. 수도방위니까 그렇죠. 자, 4번 전제상정소를 설립하고 전분 육등법을 제정하였다. 세종에 대한 이야기죠. 세종 때의 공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5번 변신 등을 파견하여 나선 정벌을 단행하였다. 변신했죠. 변신하는 거. 조총부대를 파견하였다. 언제예요? 효종 때죠. 우리가 내부적으로는 북벌론을 추진을 하고 있지만 외견상은 그 후금의 이때는 이제 청나라죠. 청나라의 명을 들어줘야 되는 그런 시기였습니다. 그래서 뭐 간단한 문제였습니다. 다음 문제를 보죠. 자, 다음 문제 읽어봐요. 밑줄 그은 이 왕이 추진한 정책으로 옳은 것은 또 왕과 업적을 고르는 거죠. 명릉은 이 왕과 왕비인 인현왕후의 무덤입니다. 인현왕후가 나왔죠. 그러면 왕이 누구겠어요? 숙종이죠. 자, 숙종 또 정리해봐요. 자, 숙종 때 정신황국이 있게 되고, 세 개가 있죠. 황국이 경, 기, 갑 해가지고 기사황국이 있고 갑술환국이 있습니다. 경신황국 때 어떻게 돼요? 허적과 윤휴 등 남인이 제거가 되고 서인 위주로 흘러가게 되다가 기사황국 때 장희빈이 등장을 하고 남인이 올라가면서 서인이 제거가 되죠. 이때 송시열이 사사가 됩니다. 그리고 갑술환국 인현왕후의 복위와 장희빈과 남인이 제거가 되죠. 그래서 뭐 순서를 보자면 숙종 때 넘어온 거는 처음에 예송논쟁을 거치고 남인이 오게 됐는데 그 이후에 서인이 다시 전국을 주도하다가 다시 장희빈과 남인이, 그리고 다시 그 장희빈과 남인이 제거가 됐기 때문에 서인이라고 봐야죠. 물론 이때 이후에는 이제 서인이 분화가 돼가지고 노론과 소론으로 나눠집니다. 이때 노론에 해당하는 게 송시열이죠. 소론은 뭐 윤증이 될 테고요. 이런 내용들 뭐 참고로, 참고가 아니라 이건 뭐 알고 있어야죠. 문제를 풀려면. 숙종에 해당하는 내용들 밑에도 읽어보죠. 경신황국 등 여러 차례 황국을 통해서 전국을 주도하였어요. 뭐 이랬다가 저랬다가 왔다 갔다 했어요. 대동법을 황해도까지 확대 시행하였어요. 대동법이 광해군 때 처음 나와가지고 전국 시행까지 숙종까지 한 100년 정도 걸립니다. 계속 조금씩 확대가 되는데 확대해야 한다 확대해야 한다 하면은 김육을 기억하자라고 했어요. 김육. 자, 1번 읽어봅니다. 수도방어를 위해 금위영을 창설하였어요. 훈, 어, 총수, 금 중에서 금위영을 창설한 거 옳은 설명이죠. 수도방어를 위해 금위영을 창설하였어요. 2번 국가의 통치 규범인 경국대전을 반포하였어요. 성종에 대한 설명이죠. 3번 청해 요청으로 나선정벌의 조총부대 변신이라고 했죠. 변급과 신유가 됩니다. 우리 광인, 효 이렇게 광인, 효현, 숙경영 이렇게 가잖아요. 광해에서 인조로 가서 정묘호란하고 병자호란이 일어나게 되고 이때부터 청의 말을 들어줘야 되기 때문에 북벌론이 제기가 됐지만 효종 때에 가서는 나선정벌에 동원이 된다. 조총부대다. 변신하는 게 조총, 변신 이렇게 외워둡니다. 4번 농민들의 군역 부담을 줄여주고자 균역법을 시행하였어요. 영정조 시대 중에서 영조에 해당하는 내용입니다. 두 필에서 한 필로 감소해줬죠. 5번 유능한 인재를 양성하기 위해 초계 문신제를 실시하였어요. 정조에 해당하는 내용입니다. 뭐 평이한 문제였습니다. 다음 문제 또 보죠. 자, 다음 문제 읽어봅니다. 가나 사이에 시기에 있었던 사실로 옳은 것을 고르는 문제예요. 가를 읽어볼까요? 정묘년 때 맹약을 잠시라도 지켜서 몇 년이나마 화를 늦춰야 합니다. 그 사이 어진 정치를 베풀어 민심을 수습하고 성을 쌓고 군량을 비축하고 해야 됩니다. 그런 다음 적의 허점을 노리는 것이 우리로서는 최상의 계책일 것입니다. 인조 때가 있죠. 인조 때 가게 되면 뭐가 일어나요? 정묘호란과 병자호란이 일어나게 됩니다. 정묘호란 때 이제 뭐 형제 관계를 막 주장을 해가지고 나중에 강화도로 피신을 갔다가 알았다, 니들이 원하는 대로 해주겠다라고 해서 물러갔지만 아무것도 안 하죠. 그래서 병자호란 때 군신관계를 요구하면서 이제 이때는 이제 후금이고 국호를 이제 바꿔서 들어오죠. 청으로 바꿔서 군신관계를 요구하고 들어오게 됩니다. 근데 강화도로 도망을 가야 하는데 약간 늦어가지고 왕은 강화도로 못 갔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남한산성에서 싸우게 되죠. 이때 이제 의견이 대립을 하죠. 주전론과 주화론. 싸워야 된다. 아니다. 지금은 그럴 때가 아니다. 어디에 해당돼요? 주화론에 해당됩니다. 정묘년 때 맹약을 잠시라도 지켜서 몇 년이나마 화를 늦춰야 합니다. 지금은 싸울 때는 아닙니다. 주화론에 해당되는 그런 내용이에요. 여기서 지금 그 지천집 이렇게 나왔잖아요. 최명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약간만 더 이렇게 하자면은 주화론에 해당하는 게 이제 최명길이고요. 최명길은 사실 이제 정묘호란 때도 최명길이 좀 주도를 해가지고 정묘호란이 잘 마무리된 거였는데요. 이때 해당하는 게 최명길. 여기에서 주전론에 해당되는 게 뭐 윤집이 대표적이죠. 이름 정도, 이름을 근데 그렇게 이름을 몰라서 못 풀게는 문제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참고로만 넘어가면 되겠습니다. 나를 한번 읽어봐요. 오라총관 목금 등이 국경을 정하기 위해 백두산에 이르렀다. 우리나라에서는 땡땡땡을 응접하게 하였다. 목극동이 중천의 물줄기가 나누는 위치에 앉아 말하기를 이곳이 분수령이라 할 수 있다라고 하고 그곳에 경계를 하고 돌을 깎아서 비를 세웠다. 백두산 정계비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게 언제에 해당하는가? 숙종 때죠. 숙종 때 이제 청하고 조선하고 국경 문제가 발생을 하게 돼요. 해가지고 요청에 의해서 가서 합의를 해서 백두산 정계비를 세우게 됩니다. 언제냐? 숙종 때죠. 광인, 효현 하게 되면은 이 사이가 이제 효종이나 그 다음에 현종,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숙종이 나오게 되죠. 그래서 가에 해당하는 거 인조 때 중에서도 병자호란에 해당하는 거고요. 나 숙종 때 한 백두산 정계비가 나오게 됩니다. 뭐 효종이나 현종 때 있었던 사건을 찾으면 되죠. 1번에 그냥 딱 써 있어 버리네요. 선지 읽어보면 조총부대, 그럼 변신이죠. 변급과 신유. 러시아 군대가 남하하니까 청이 파병을 요청해가지고 조총부대 변급과 신유가 가서 도와주게 된 거죠. 효종 때 해당한다. 그럼 답이야 뭐 1번이고요. 계속 읽어봐요. 명의 요청에 따라 강홍립이 이끄는 부대가 파병되었다. 광해군의 중립 외교와 관련된 거죠. 3번 후금의 침입에 대비하여 이괄이 평안도에 주둔하였다. 이건 언제예요? 인조반정이 일어나고 맨 처음에 농공 행상에 불만을 품고 이괄이 난을 일으킵니다. 나름대로 공신인데 그렇게 원하는 만큼 해주지도 않고 변방으로 밀어버리고 하니까 난을 일으킨 거예요. 그래서 그 잔당들이 뭐 후금과 내통을 했다라고도 알려져 있어요. 이건 뭐예요? 인조 때가 맞는데 뭐 정묘호란, 병자호란 그 이전에 인조 반정이 일어나고 얼마 안 돼서 일어난 거죠. 동공행상에 불만을 품고 난을 일으켰다. 4번 용골산성에서 정봉수와 이립이 의병을 이끌고 항전하였다. 정묘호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옆에다 적어줄까요? 정묘호란 하게 되면 정봉수하고 이립을 기억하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병자호란 하게 되면은 임경업하고, 원래 이제 임경업 정도만 기억하면 되는데 김상용이 잘 나옵니다. 이건 뭐 백마산성에서 싸웠다 하는데 이 양반은 강화도에서 순결했다라고 하죠. 근데 뭐 우리 시험에 잘 나오기 때문에 시험에 대한 중요도는 뭐 여러분이나 제가 판단하는 게 아니라 시험이 철저하게 판단하는 거죠. 또 5번 읽어봅니다. 5번 포수, 살수, 사수의 삼수병으로 구성된 훈련도감이 설치되었다. 선조 때죠. 오군영의 시작, 혼어 총수금 하게 되는데 이 포수, 살수, 사수인 삼수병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유급병입니다. 그러니까 직업군인에 해당하는 거예요. 언제 했는가? 임진왜란에서 휴전기에 해당하는 임진왜란과 정유재란 사이의 시기죠. 그때 설치가 됩니다. 자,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자, 문제 읽어보죠. 다음 상황 이후에 전개된 사실로 옳은 것은, 임금이 말하기를 송시열이는 살림의 영수로서 나라의 형세가 험난할 때 감히 원자의 명호를 정한 것이 너무 이르다고 하였으니, 언제요 이게? 숙종 때 일어난 장희빈하고 흰색으로 적겠습니다. 장희빈하고 남인이 등장한, 남인의 흑기사죠, 장희빈이. 그래서 기사환국입니다. 원자 있잖아. 장희빈 아들이 있죠. 우리 광인효연, 숙, 경, 영 이렇게 가잖아요. 그리고 영정조 시대가 시작되는데 이 안에 좀 이렇게 아프셨다고, 몸이 안 좋으셨다고 하는 게 누구예요? 경종이죠. 경종의 엄마가 누구예요? 장희빈입니다. 그래서 이 기사환국과 관련된 그런 내용입니다. 경종을 원자로 책정하려고 하니까 막 반대를 한 거죠, 송시열이. 송시열은 서인 쪽, 서인이고 이후에 이제 노론으로 가는 뭐 그런 사람인데, 송시열이 이때 사사됐습니다. 삭탈 관작하고 성문 밖으로 내쳐라. 반드시 송시열을 구하려는 자가 있겠지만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나오죠. 이때 이제 사사하면 사약을 준다 하는데 뭐 가서 바로 주는 게 아니라 가가지고 한 1년 정도 지나면 약을 들고 갑니다. 재밌는 거는 이제 사약과 관련된 걸 찾아보면 어떤 사람들은 이제 사약이 잘 안 맞는 건지 몇 잔 먹어도 안 죽었다고 그래요. 기록에 보면 막 그런 기록이 있습니다. 몇 잔 계속 줘도 안 죽고 그래가지고 시험에 나오는 내용은 아니죠. 그래서 또 계속 읽어봅니다. 기사환국과 관련된 내용이다. 이 상황 이후에 전개된 사실이니까 뭐 인현왕후의 복구에 대한, 인현왕후의 복구, 인현왕후가 이제 다시 올라오게 되는 그런 기사환국 다음에 그러면 뭐예요? 갑술환국이죠. 갑술환국으로 이제 다시 서인이, 정확하게는 이때 이제 뭐 노론을 중심으로 한 서인이, 노론 소론이 뭐 같이 올라오게 되는데 중심은 이제 노론 쪽이죠. 올라오게 되고 이제 남인과 장희빈이 제거가 되는. 장희빈은 이제 뭐 무고의 옥이라고 해가지고 막 나중에 인현왕후를 저주하다가 딱 걸립니다. 딱 걸렸어 해가지고 죽게 생기죠. 그래서 숙종을 불렀다고 그래요. 숙종이 살려줄 줄 알고 안 살려주죠. 그래서 뭐 어디를 이렇게 꽉 잡았다 해가지고 후사가 없고 뭐 몸이 이렇게 허약해졌다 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믿기는 좀 어렵지만 읽어봅니다. 1번 공신책봉 문제로 이괄의 난이 일어났다. 이괄의 난은 인조 때죠. 인조 때 광인효연할 때 농공행상에 불만을 품고 변방으로 멀리 떨어진 이괄이 난을 일으켰습니다. 2번 정여립 모반 사건으로 기축옥사가 발생하였다. 이거는 선조 때죠. 정철과 묶어서 기억을 해놓자. 3번 허적과 윤유 등 남인들이 대거 축출되었다. 이건 숙종 때 맨 처음에 있었던 일이죠. 경기갑 할 때 경신환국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허적이 이제 뭐 이렇게 행사를 한다고 해가지고 유막이라고 기름을 먹인 천이 있어요. 비를 막아주는 거죠. 그때 막 비가 와서 갖다 써라라고, 갖다 쓰라고 해라 했더니 뭐 지가 알아서 쓰고 있대. 그 사건하고 이제 허적의 서자인 허견이라는 인물이 있는데 이제 허견이 역모를 꾸몄다라는 게 엮여가지고 경신환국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때부터 이제 일당 전제화가 시작이 돼요. 일당 전제화 그러면 공존을 한다기보다 반대당을 막 못 죽여서 안달인 그런 상황이 나오는 거예요. 4번 북인이 서인과 남인을 배제하고 권력을 장악했다. 이건 광해군 때가 되죠. 광해군 때 특히나 북인은 의병장 출신들이 많이 엮여 있습니다. 뭐 남인도 조금 있는데 북인이 주로 이렇게 싸우게 되죠. 그래서 좀 명분이 있는 거예요. 임진왜란 때 니들은 다 도망갔는데 싸운 게 누구야? 우리야. 이런 주장을 하고 이제 권력을 잡기가 정당성이 좀 있는 거죠. 5번 인현왕후가 폐위되고 희빈 장씨가 왕비로 책봉되었다. 5번이 나와야겠네요. 송시열을 치고 이제 희빈 장씨가 올라오는 거니까. 저는 이제 갑술환국이 나올 줄 알았는데 이 기사환국에 대한 자세한 내용에 해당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송시열을 치고 희빈 장씨가 왕비로 책봉되었다. 답이 뭐 5번이 돼야겠네요. 자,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자, 문제를 읽어봐요. 다음 교서가 발표된 전쟁 기간에 있었던 사실로 옳은 것은 과인이 덕이 부족하여 이 같은 불운을 만나 오랑캐의 침략을 뭐 청나라나 되겠죠. 후금이 청으로 국호를 바꿉니다. 오랑캐 침략을 받았다. 지난 정묘년에는 그러면 인조에 대한 이야기가 되겠죠. 인조 때 정묘호란이 있고 이후에 병자호란이 일어나게 되죠. 지난 정묘년에는 변란이 생겼을 때 임시 방편으로 강화를 허락하여 치욕을 감수하였다. 지금 오랑캐가 황제를 참칭하고 오랑캐가 지가 황제라고 하고 우리나라를 업신여김으로 천하의 대의를 위해 사신을 배척하였다가 환란을 만났다. 이제 화해는 끊어졌고 오로지 결전이 있을 뿐이다. 뭐 주전론에 가까운 그런 입장이네요. 그리고 병자호란에 대한 설명이죠. 문제에서 전쟁 기간이라고 하게 되니까 병자호란에 관련된 그런 내용들을 골라주면 되겠습니다. 1번 김상용이 강화도에서 순절하였다. 김상용이 나왔죠. 뭐 1번이 또 정답이네요. 김상용. 그리고 하나 또 엮어가지고 흰색으로 적겠습니다. 김상용하고 임경업을 백마산성 해가지고 병자호란 하면은 이 두 개를 기억해 두자. 정묘호란도 기억을 해둬야죠. 정봉수하고 이립. 이름만 알면 풀리는 문제들이 대거 나옵니다. 여기도 김상용만 알면 풀 수 있는 거죠. 자, 2번도 읽어봅니다. 정문부 하게 되면 임진왜란 때 의병장이라고 했어요. 3번 조명연합군이 평양성을 탈환하였다. 임진왜란 우리 외울 때 3기에 해당하는 거죠. 평행론이 된다고 했어요. 평양성 탈환하고 플러스 해가지고 행주산성. 논개는 뭐 안 나오는데 그냥 외우자. 외우기 쉬우니까. 조명연합군 하면 평행론이다. 4번 정봉수 이립이 써있네요. 정봉수와 이립이 용골산성에서 항쟁하였다. 정묘호란에 대한 이야기죠. 이립을 이렇게 같이 썼네요. 보통 정봉수 나눠가지고 하는데 이게 또 맞는 이야기입니다. 정묘호란에 대한 이야기죠. 5번 포사살로 구성된 훈련도감이 설치되었다. 조선 선조 때이죠. 훈어총수금 중에서. 여기까지 찍겠습니다.